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XRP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리플 차트 분석, 둘째, XRP 거래량 급증 소식, 셋째, 은행 업무 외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리플 소식, 넷째, 리플 소송 관련 일자, 이렇게 네 가지 소식 정리하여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바로 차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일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리플은 약식 판결에서 유리한 판결을 얻었지만 지금까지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전 상승분의 대부분을 거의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여기엔 SEC의 항소 불확실성에 대한 이유도 있겠지만 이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리플 소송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거라는 방향성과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런 기대감에 대한 재료가 소진되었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하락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달봉으로 넘어와서 그간 여러 번 언급드렸지만 리플 가격은 고점에 대비해서 계속 내려왔었고 추세를 최근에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과거의 리플에 대비했을 때 지금의 리플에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호재들이 훨씬 더 많기에 저평가된 상태로 크게 먹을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잭슨홀 미팅이 시작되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남아있으며, 지금 미국 경기의 강력한 회복 시그널로 인해서 금리를 추가 인상할 것인지 아니면 동결할 것인지, 그리고 중국도 안 좋기 때문에 미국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시장 영향에 따라서 이 9월 금리 방향성이 결정될 것이고, 이에 따라서 리플의 방향성이 같이 잡힐 것이기 때문에 연설 내용이 매우 중요하므로 이 점 꼭 체크하시라는 말씀 전해드리며 차트 방향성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XRP의 최근 24시간 거래량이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XRP 가격이 몇 주 동안 하락하는 가운데 자산의 거래량은 상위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눈에 띄게 급증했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메사로의 데이터에 따르면 XRP의 24시간 거래량은 보도 당시 약 9억 6,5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는 지난 24시간 동안 약 18억 개 XRP 토큰이 거래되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지난 24시간 동안 바이낸스, 후오비, 업비트, 디지파이넥스, 빗썸 및 코인베이스 익스체인지가 XRP 거래량의 대부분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에서는 XRP USDT 쌍으로 1억 4,800만 달러 상당의 XRP가 거래되었고, XRP BUSD 및 XRP BTC 시장 쌍에서는 각각 1,312만 달러와 689만 달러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후오비 글로벌의 XRP USDT 쌍에 대한 24시간 거래량은 5,465만 달러에 달했고 업비트에서는 지난 하루 XRP 원화쌍에서 3,662만 달러 상당의 XRP가 거래되었으며 디지파이넥스가 XRP USDT 쌍으로 3,417만 달러의 거래량을 기록한 반면 빗썸 플랫폼에서는 XRP 원화로 총 3,069만 달러의 거래량이 기록되었고 마지막으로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는 XRP USD 시장쌍에 대해 292억 6천만 달러의 XRP 거래량을 자랑했습니다. 여기서 이 같은 거래량을 보고 물론 현재 XRP의 가격은 저조한 것이 맞지만 아직 시장에서 XRP에 대한 기대감은 꾸준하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상승 탄력을 받을 만한 호재만 받쳐준다면 단숨에 시세 상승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으니 이 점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단순한 은행 업무 그 이상을 할 수 있다고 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비트보이로 알려진 암호화폐 영향력자로 잘 알려진 벤 암스트롱은 최근 리플의 은행 관련 이니셔티브를 넘어 XRP의 잠재력과 중요성을 탐구했습니다. 비트보이는 처음에 스위프트 네트워크와 관련된 현재 국경 간 결제 시스템의 단점에 대해 언급했는데 그는 1973년부터 스위프트가 은행 간 금융거래의 청산 및 결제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제3자에게 의존해왔다고 설명하며 이러한 중개 프레임워크로 인해 지연, 비효율성 및 비용 증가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고 있고 이러한 문제가 소규모 거래에서는 관리가 가능할 수 있지만 이를 외환시장 활동에서 수조 달러를 처리하는 기업에게는 심각한 장애물이 된다고 강조했죠. 그래서 비트보이는 리플이 리플넷과 같은 블록체인 기반 솔루션을 통해 이러한 문제에 대응해왔다고 언급하며 국경 간 결제를 위해 XRP 레저는 이미 55개국 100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제휴관계를 맺었고 XRP 레저가 120개의 법정화폐를 지원한다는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더불어 리플의 뱅킹 이니셔티브를 넘어서는 XRP에 대한 여러 사용 사례를 제공하면서 XRP가 유용성을 찾는 도메인으로 거버넌스, 계정, 토큰화, DeFi 및 NFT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전했죠. 마지막으로 비트보이는 미국 내에서 XRP의 규제 입장을 강조하면서 XRP가 미국 시장에서 규제 명확성이 잘 정의된 유일한 알트코인으로서의 지위를 주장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XRP가 좋지 않은 시세의 흐름을 보여주는 것은 맞지만 이 같은 다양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다가오는 강세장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과 SEC가 법원에 내년 2분기 재판 가능 일자를 알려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리플랩스 SEC에 XRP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을 지속적으로 알린 미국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필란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리플 변호인단이 아날리사 토레스 뉴욕 남부지방법원 판사에게 내년 2분기에 언제든지 재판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의 서류를 제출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토레스 판사는 내년 2분기에 배심 재판 일정을 잡기 위해서 2024년 4월 1일부터 6월 30일 사이에 SEC와 리플랩스 변호인단에 특정 서류를 제출하도록 명령했는데, 이에 리플 변호인단은 토레스 판사에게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와 크리스 라센 공동 설립자가 내년 4월 1일부터 14일까지 재판을 받을 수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그리고 필란은 SEC의 재판 가능 일자도 함께 게재했는데, 필란이 올린 SEC의 법원 제출 서류에 따르면 SEC는 내년 2분기 중 4월 15일, 4월 19일, 5월 1일, 5월 7일, 5월 27일, 5월 31일에 재판을 받을 수 있다고 알렸기 때문에 이 같은 소송 일정 잘 체크해 두시고 이에 따른 세부 내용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리플 차트상 움직임은 잭슨홀 연설부터 시작하는 글로벌 일정에 주목해야 한다. 둘째, XRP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어 상승 동력만 생긴다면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다. 셋째, 리플은 단순 국경 간 송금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넷째, 소송 관련 일정이 나왔으니 이에 따른 움직임 또한 체크해야 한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